신임 송태경 감사 취임식이 지난 8일 이경삼 사장을 비롯한 임경현 간부와 본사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본사 1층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취임식에서 이경삼 사장은 인사말을 통해 신임 송태경 감사와 함께 세계 일류 정비플랜트 종합회사로서 우리의 비전을 일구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송태경 감사는 취임사에서 한전기공의 새 식구가 된 걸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히며 회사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인터넷 및 각종 자료 등을 통해서 짐작은 했었지만은 주변 사람들의 한전기공에 대한 평가를 들으면서 한전기공의 식구가 된다는 것 그 자체가 큰 영광임을 알았습니다. 가족으로 맞이하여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자랑스러운 한전기공 식구임을 평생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정부의 민영화 분위기와 정비시장의 완전 개방을 앞둔 다가오는 무한 경쟁의 현실에서 저도 우리 한전기공의 발전을 위해 작은 역할을 더하는데 열과 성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외부에서 우리 한전기공을 부러워하는 최고의 자랑은 노와 사가 하나임을 가장 잘 실천하는 데 있다고 믿습니다. 임직원 여러분 모두에게 경의를 표하며 저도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나가 되겠다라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개혁의 대상이 아닌 개혁의 주체가 되어서 나의 발전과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과 같이 저도 저의 발전과 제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개혁의 주체가 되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는 각자 한전기공의 발전을 위한 맡은 바 소임이 있습니다. 이 소임을 게을리하거나 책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손해가 발생합니다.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며 우리 모두는 오늘의 이 자리와 같이 항상 좋은 관계가 유지되도록 서로 상호 간에 최선을 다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축복이 넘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신임 송태경 감사는 성균관대 사회학과와 연세대 행정대학원을 졸업하고 매일경제신문사와 서울시의회 의원, 새천년민주당 21세기 국정자문위원 등을 역임했습니다. 이에 앞서 최한주 감사 이임식이 지난 5일 1층 대강당에서 있었습니다.
우리 회사 송태경 감사를 비롯한 발전회사 감사들이 지난 2일 GT정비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GT정비센터를 방문한 감사 일행은 동서발전 이창훈 감사, 서부발전 최갑진 감사, 중부발전 강기룡 감사, 그리고 남동발전 여익구 감사와 함께 우리 회사 박영원 수화력본부장이 수행했습니다. GT정비센터에 도착한 이들 일행은 먼저 박영원 수화력본부장으로부터 GT정비센터 설립 목적과 배경, 그리고 보유기술 및 국내외 사업 현황, 경쟁력 강화를 위한 선진기술 및 특수장비 투자계획 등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날 참석한 감사 일행은 GT정비센터의 정비 능력과 기술 수준에 대해 높은 관심을 나타냈으며 앞으로도 우리 회사와 각 발전회사 간의 상호 우호적이고 긴밀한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이어 이들 일행은 GT정비센터 현장을 둘러보며 GT정비센터가 보유하고 있는 선진화된 장비와 뛰어난 기술력을 재차 확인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